탄수화물이 과도하게 섭취가 되게 되면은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이 되죠. 지방간이 생기게 되고 간염이 생기고, 이 지방간이 생겼을 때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하는 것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약사친구들 약친방송 김성건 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생약은, 천연물은 무엇일까? 먼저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뭐 당뇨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지만 모든 대사증후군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은 이거를 어떻게 컨트롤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게 됩니다. 인슐린이 췌장에서 분비가 됨에도 불구하고 세포로, 근육세포나 간세포로 가서 이제 포도당 왔으니까 너네가 좀 저장을 해줘. 세포에서 그 포도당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렇지만 인슐린이 과도한 혈당으로 인해서 너무 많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이 세포들이 인슐린의 신호를 받지 않게 되는 겁니다. 파업하는 거죠. 계속 문 열어달라고 하니까 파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과정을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인슐린 저항성을 억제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예, 효과적인 생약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이것은 모든 약국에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것은 바로 밀크시슬입니다. 마리아나 엉겅퀴죠. 마리아나 엉겅퀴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성분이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있죠. 실리마린은 하나의 성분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플라보리그난의 혼합물입니다. 그것을 통칭해서 실리마린이라고 하는데, 보통 밀크시슬 같은 경우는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많이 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항산화 항염작용이 굉장히 뛰어나서 간세포의 손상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밀크시슬의 또 하나의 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킨다는 것입니다. 탄수화물이 과도하게 섭취가 되게 되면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이 되죠. 지방으로 전환이 되면 지방간이 생기게 되고, 뭐 그게 좀 더 더 넘어가게 되면 간염이 생기고, 뭐 이런 병리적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지방간이 생겼을 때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하는 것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밀크시슬을 섭취를 했을 때 간 기능을 개선함과 동시에 지방간으로 가는 것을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크시슬을 섭취하는 것이 인슐린 저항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밀크시슬과 인슐린 저항성과의 상관관계는 굉장히 많은 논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약은 동네 약국 약사님들과 상의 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